Made in Korea 마크를 단 무기체계가 우크라이나 전선에 등장했습니다. 그렇다고 대한민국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직접 참여했다는 건 아닌데요. 국산이 맞긴 하지만 그렇다고 대한민국의 무기체계다라고 콕 집어 말하기는 애매한 물건들이 전장에서 활약 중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상용차, 에스유브이 같은 대한민국의 민간 차량입니다. 이 민간 차량은 방어나 수송 분야에서 뿐만 아니라 공세에 직접 참여하면서 전장을 휘젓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기갑 장비도 아닌 일반 차량이 어떻게 전장에서 활약할 수 있는지 어리둥절하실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새롭게 부활한 현대전의 기병 테크니컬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말을 타고 싸우는 병사, 국립국어원 표준국어대사전은 기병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는데요. 현대의 상식으로 기병은 머나먼 중세시대에나 활약하던 병과처럼 여겨집니다. 그런데 사실 기병 활약은 비교적 최근까지 계속되었습니다. 그것도 육이오 전쟁이 정식으로 기병이 활용된 마지막 전쟁이었습니다. 장철부 중령이 이끈 독립기갑연대 소속 기병대는 북한의 전차를 막아 훌륭하게 지연전을 수행했는데요. 칠월 금강방어 작전 당시에는 기마돌격으로 북한군의 포위망을 뚫어 전멸할 뻔한 미군 제육십삼 포병대대 비중대 사백여 명을 구해내기도 했습니다. 근대전쟁까지는 기병대의 효과가 분명했다는 이야기인데요. 하지만 기병의 영광은 딱 근대전쟁까지가 마지막이었습니다. 기병대가 아무리 강력하다 하더라도 피와 살로 이루어졌다는 것에는 변함이 없었고 끝없이 발전하는 기술 앞에서는 그 한계가 명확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특히 기술 수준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개인화기와 기갑 장비의 수준이 높아지자 기병의 존재 가치는 사라져버렸습니다. 실제로 역사가들은 육이오 전쟁 휴전과 함께 현대전의 시대가 시작되면서 기병도 자취를 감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전역 차륜 차량, 전술 차량이나 장갑차 등이 차지한 건데요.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또다시 이 상식의 틀을 깨트려버렸습니다. 물론 다행히 전장에 다시 말이 등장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현대판 기병대는 등장했는데요. 바로 민간 트럭과 에스유브이를 활용한 테크니컬입니다. 테크니컬이란 쉽게 말해 정규군이 사용하는 규격화된 장비가 아니라 최일선의 전장에서 민간 차량을 개조해 만든 일종의 기동병기를 의미합니다. 이런 탓에 딱히 테크니컬은 이래야 한다 라고 정해진 것도 없는데요. 테크니컬의 가장 큰 특징은 필요와 제작자의 입맛에 따라 제멋대로 중국난방의 형태를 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민수용 차량의 엔진으로는 중장갑을 부착할 수 없는 게 당연했고, 이 때문에 이십일 세기의 테크니컬은 정규전장에서 사용할 수 없다는 게 전문가들의 중론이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테크니컬이 가장 많이 운용되는 건 중동이나 아프리카의 최빈국처럼 간신히 나라의 형태는 갖추었으나 장갑차나 전차를 운용할 수 없을 정도로 가난한 나라들인데요. 또는 정상적으로 무기체계를 수입할 수 없는 내전국의 반군이나 테러리스트들도 테크니컬을 주로 사용합니다. 이처럼 테크니컬은 지극히 제한적인 상황에서 임시변통으로 운용되는 장비, 즉 꽁대신닭 같은 존재였는데요. 이런 테크니컬이 현대전, 하물며 두 나라 간의 전면전에서 사용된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 전쟁은 또 한 번 인간의 상상력이 얼마나 빈약한지 증명하고 있습니다. 가장 거대한 현대전이 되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은 오히려 테크니컬의 천국으로 변해버렸는데요. 예상외로 전쟁이 길어지고 군축기조의 병폐가 드러나면서 탄약이고 플랫폼이고 할 것 없이 바닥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또한 전선이 워낙 넓다 보니 규격화된 군용 차량만으로는 전선의 정찰 요구 수요를 제대로 감당할 수 없다는 것도 큰 이유인데요. 냉전 종료 이후 군의 절대적인 규모 자체를 줄이면서 그 빈자리를 소량의 초정밀 첨단 기술로 대체했기 때문에 물자 부족 현상이 더욱 가속화된 것입니다. 반면 민수용 차량은 군용 장갑 차량의 백분의 일에 불과한 저렴한 가격에다 부품 보급에도 용이합니다. 게다가 어떤 무기를 얻느냐에 따라 확장성이 다양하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또한 어차피 플랫폼은 민간 차량이기 때문에 따로 교육이나 훈련을 받지 않아도 즉시 운용이 가능한데요. 우크라이나군이나 러시아군 양측 모두 고질적인 장비 부족 문제를 겪고 있는 상황에서 이는 상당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실제로 테크니컬은 단순한 임시방편쯤으로 취급하기에는 아쉬울 만큼 높은 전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건 드론 방어 분야인데요. 일례로 체코의 한 민간 업체는 아예 전문적으로 도요타 픽업 트럭을 십사 점 오 밀리미터 이연장 중기관총을 탑재한 대공 차량으로 개조해서 우크라이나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폭 드론 방어의 우크라이나군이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을 사용한다는 데에서 착안한 건데요. 또한 일반적으로 수동 방식으로 운용되는 기관총을 전동식으로 작동시킬 수 있도록 제작한 덕분에 훨씬 신속한 조준이 가능해졌습니다. 더군다나 도요타 픽업 트럭은 저렴한 가격을 앞세운 어마어마한 보급률, 사륜구동 에스유브이의 훌륭한 기동력, 온갖 마개조를 견뎌낼 정도의 내구성 덕분에 오랜 시간 테크니컬 플랫폼의 대명사로 여겨졌던 차량입니다. 오죽하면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천구백팔십칠 년에 걸쳐 발생한 리비아 차드 간의 분쟁에서는 도요타 테크니컬이 하도 많이 사용되어서 아예 도요타 전쟁이라는 별명이 더 유명할 정도입니다. 이 도요타 전쟁에서 차드군은 도요타 테크니컬의 빠른 기동력을 이용한 게릴라 전술로 리비아 기계화 부대를 상대했는데요. 심지어 당시 리비아군은 풍부한 오일머니를 이용해 소련제 전차와 장갑차로 완전히 무장한 상태였습니다. 상식적으로만 본다면 양적으로 보나 질적으로 보나 리비아가 절대 질 수 없는 싸움이었는데요. 그런데 정작 전투가 끝난 뒤 나타난 결과는 경악 그 자체였습니다.
약 구만 명에 육박하는 대군을 투입한 리비아가 사상자만 만 명에 기갑 장비는 무려 천여 대를 파괴당한 것과 반대로 차드군의 사상자는 천여 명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또 천구백팔십칠 년 분쟁 마지막쯤에는 차드군 테크니컬 부대가 국경선 인근 리비아 공군기지를 급습해서 해당 기지의 모든 전투기를 박살내기도 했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리비아 차드 간의 분쟁만 보면 리비아군의 실력이 형편없었던 것 같지만 미군조차 테크니컬에 당한 적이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발생한 소말리아 내전의 경우 반군을 진압하기 위해 모가디슈 지역으로 진입한 미군 특수부대가 오히려 소말리아 반군의 테크니컬 장비의 패배에 후퇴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는데요. 복잡한 시가지와 테크니컬 특유의 재빠른 기동력이 어우러진 게릴라 전술에 미군의 피해가 누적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테크니컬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때로는 기갑 장비를 능가하는 전력이 될 수 있는데요. 실제로 현재 우크라이나 전선에서는 앞서 말한 대공 차량 이외에도 아예 공격용으로 개조한 테크니컬들이 다수 목격되고 있습니다. 일례로 오십칠 밀리미터 건트럭이 대표적인데요. 특별한 명칭조차 붙여지지 않은 이 테크니컬은 이름 그대로 오십칠 밀리미터 대공포를 군용 트럭에 그대로 올려놓은 차량입니다. 백오십오 밀리미터, 백오 밀리미터 등 대구경 포탄이 바닥을 보이면서 치장물자 창고에 처박혀 있던 천구백사십 년에서 천구백오십 년대에 운용하던 구형 곡사포까지 꺼내온 건데요. 이가 없으면 잇몸이라고 버릴 수는 없어서 재고로 치장해놨던 무기체계라 그나마 포탄 보유량이 널널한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물론 위력과 사거리는 대구경 곡사포에 비해 볼품없는 수준이지만 어찌되었든 기관포라 연사력을 앞세워 맞을 때까지 쏴제끼면 그만인데요. 게다가 사거리는 짧아도 일단 포병 역할이라 적을 직접 마주볼 일이 적어서 테크니컬에 취약한 방어력도 큰 문제가 아닙니다. 또 아무리 오십칠 밀리미터밖에 안 된다 하더라도 일단 맞추기만 하면 웬만한 장갑차까지는 충분히 격파할 수 있으니 은근히 효과적인데요. 일례로 우크라이나군이 운용하는 소련제 에스 육십 오십칠 밀리미터 대공포는 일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구십육 밀리미터의 압연균질 강판까지 관통할 수 있습니다. 이는 러시아군의 주력 장갑차인 비티알 팔십의 정면 장갑 방호력 십이 밀리미터를 아드키우 또는 관통력인 만큼 충분히 위력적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아예 구축 전차를 부활시켜버렸는데요. 바로 엠티엘비 수륙양용 병력 수송장갑차에 엠티 십이 백 밀리미터 대전차포를 얹어버린 것입니다. 사실 이쯤 되면 테크니컬이라 부르는 것도 민망한데요. 그도 그럴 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테크니컬은 어디까지나 상용차를 개조해서 만든 무기체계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엠티엘비 구축전차는 플랫폼부터가 장갑차이니 궤가 다르다고 할 수밖에 없는데요. 테크니컬의 가장 큰 단점으로 꼽히던 방호력을 장갑차의 차체로 극복했을 뿐만 아니라 고화력의 백 밀리미터 대전차포를 탑재해서 현용 중인 러시아군의 거의 모든 전차를 제압할 수 있습니다. 서방 지원 전차들이 우크라이나에 속속 도착하는 이때 한 대의 전차라도 아쉬운 러시아군 입장에서는 상당히 치명적인데요. 이처럼 테크니컬은 상황에 따라 능동적으로 장비를 조달할 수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테크니컬은 외교적 부담이 상당히 적습니다. 어디까지나 기반이 되는 민간 차량은 애초에 살상무기로 취급되지 않아서 지원국으로서 러시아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는데요. 단적으로 대한민국 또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우크라이나에 백여 대에 달하는 에스유브이를 지원했습니다. 그것도 우크라이나가 차량의 종류까지 지목했던 건데요. 해당 차량이 이동용은 물론이거니와 테크니컬로 사용되리란 것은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특히 대한민국의 차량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중동의 내전이 격화되고 차량에 탑재하는 화기의 종류가 점점 무거워지면서 암시장에서 도요타 픽업트럭을 대체해버렸습니다. 성능은 둘째치고서라도 압도적인 내구성 덕분에 테크니컬 개조에 최적화되었던 것입니다. 특히 포터와 봉고, 마이티 등으로 대표되는 국산 화물트럭은 지금도 중고차 시장에서 중동 딜러들의 싹쓸이 품목 일 위입니다. 대한민국의 도로, 업무 환경상 과적이 불가피한 상황이 잦다 보니 표기된 무게보다 최고 세 배까지 버틸 수 있을 만큼 차체 프레임이 튼튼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암시장에 풀린 대한민국 상용차들은 세계 각지의 전쟁터에서 원치 않는 활약을 하고 있는데요. 쌍용의 이 점 오 톤 트럭 마이티의 경우 단장대공포는 물론 이연장대공포, 사연장대공포까지 탑재된 경우가 심심찮게 목격되었습니다. 심지어 아주 특수한 경우긴 하지만 십이 연발 다연장 로켓까지 탑재되며 다연장 로켓 포대라 불러도 손색없는 모습으로 재탄생하기도 했는데요. 비교적 적재 중량이 적은 봉고도 상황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일반 병력을 수송하는 수송 차량에서부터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과 삼십칠 밀리미터 대공기관포, 심지어 칠십오 밀리미터 대공포까지 탑재되며 반군과 정규군 가리지 않고 테크니컬 플랫폼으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의도치 않았지만 대한민국의 기술력이 엉뚱한 데서 증명되고 있는 셈인데요. 이처럼 입맛이 쓴 자랑거리보다는 화려하게 꾸며진 자동차 전시장에서 대한민국 차량이 우크라이나 땅을 밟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그동안 보내주신 사랑과 응원으로 일 편 출간에 이어 이번에 꺼리튜브의 새로운 신작 세상에 밝혀지지 않은 현대무기 비하를 출간했습니다. 내용이 어려워 쉽게 다가서지 못했던 군사무기 이야기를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모아봤는데요. 그 누구도 알 수 없던 현대무기 비하의 숨겨진 이야기를 이제 온라인 서점이나 가까운 서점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 전문적인 군사무기 이야기를 알고 싶다면 꺼리튜브 일 편인 대한민국 육해공 군사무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